자, 일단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내용은 우리가 앞으로 기대할 수 있는 위믹스 호재 어떤 것이 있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오늘 빗썸 산하, 빗썸 경제연구소에서 리포트 하나를 발행했거든요. 그리고 뭐 이 리포트의 내용을 다 설명드리기에는 너무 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따로 찾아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이 리포트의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미국의 가상자산 규제로 알트코인의 옥석 가리기 가속화가 전망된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빗썸 경제연구소에서 뭐라고 말을 하고 있는가? 규제 강화에 따라 가상자산 시장이 진통을 겪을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산업이 더욱 견고해질 것이라고 분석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한 이 과정 속에서 법적 요구사항을 충족한 경쟁력 있는 알트코인만이 살아남게 될 것이므로 투자자들에게는 주의 깊은 투자가 요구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살아남을 코인, 법적 요구사항을 충족할 수 있는 그 코인이 더 큰 폭으로 성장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큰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공감을 하고 계실 거예요. 테라, 루나 사태가 터졌고 셀시우스의 문제도 뭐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트론의 유에스디디도 뭐 pegging이 깨지는 등 코인 시장 자체의 그 변동성을 키우는 이야기들이 너무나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겠습니까? 아직까지 규제가 마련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규제가 들어와야 되고 규제의 요구사항을 충족할 수 있는 프로젝트만 저는 살아남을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저는 그게 바로 위메이드 위믹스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위믹스는 위메이드라는 상장 기업에서 만들어낸 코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코인보다 더 투명하게 운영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위메이드 위믹스의 큰 강점이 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런 이야기가 나왔죠. 일 년 미뤄진 가상자산 과세 이 년 더 미뤄진다. 원래 가상자산 과세가 올해 일월 일일부터 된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게 연기가 되어서 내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가상자산에 대한 과세가 뭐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이게 이 년 더 유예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고광효 기재부 조세 총괄정책관은 십육 일 새 정부 경제정책 방향 관련 브리핑에서 가상자산에 대한 과세를 이 년 추가 유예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왜 유예를 하는가 이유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가상자산 거래의 투명성 및 소비자 보호장치, 안정성 등에서 법제 완비가 되지 않은 점을 들어서 유예할 필요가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가상자산에 대한 그 법적인 규제가 마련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에 따라 유예를 하는 것이다 언급을 하고 있죠. 뭐 가상자산 과세도 미뤄지게 되고 위믹스가 위믹스 삼 점 영을 토대로 더 많이 보여내고 뭐 거시경제도 좀 상황이 나아지게 되면은 흐름은 좋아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을 바라보면서 오늘날을 좀 이겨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위믹스 삼 점 영의 로드맵을 살펴봤을 때도 이 시기 자체가 좀 임박했거든요. 칠월 일일에 testnet이 런칭되고 위믹스 플레이가 런칭됩니다. 그리고 팔월 일일에 위믹스 mainnet이 런칭될 예정이고 삼 분기에 DeFi 서비스, 위믹스 달러, 나일 전부 나온다란 말이죠. 위믹스 삼 점 영 관련된 호재들이 이번 삼 분기에 모두 출현할 예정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위믹스가 오늘날의 모습만 봐도 다른 코인에 비해서 더 잘 버티고 있습니다. 아마도 위믹스 삼 점 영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이제 위믹스가 다른 코인에 비해 좀 더 가격 방어가 되고 있는 것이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실리는 것으로 봐서는 어떠한 고래가 또 들어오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 또한 충분히 할 수 있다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좋은 흐름을 충분히 이어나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이거든요. 어, 삼 분기에 위믹스 삼 점 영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또 어떻게 나오게 될지 여전히 저는 <laughs> 지켜봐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저는 뭐 백 개 게임 중에 굉장히 많은 게임들이 기대가 됩니다. 뭐 예를 들어 소셜 카지노 또한 기대가 되고, 뭐 다른 장르의 게임들, 뭐 엠엠오알피지, 뭐 에스엘지 장르, 캐주얼 게임 등 굉장히 많은 것들이 기대가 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하고 있는 것이 스포츠 승부 예측 토토 게임입니다. 위메이드가 지난 오월에 스포라이브와 위믹스 onboarding 계약 체결을 했죠. 그리고 지난 이월에는 엔에이치 빅풋의 프로젝트 위믹스 토토 게임을 위믹스 onboarding 계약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어, 특별한 행사가 있죠. 바로 월드컵이 있는 한 해입니다. 예, 월드컵이 있기 때문에 이 토토 게임이 시기적절하게 나오게 되면은 위믹스 플랫폼의 인지도를 알림은 물론 어, 위믹스 생태계가 더 큰 폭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토토 게임 또한 뭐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믹스 플랫폼을 여러모로 다각도로 보게 되면은 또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여전히 존재하거든요. 장은 안 좋지만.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날을 잘 이겨내야 된다. 어, 제가 계속 뭐 잘 이겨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는데 정말로 그 말씀밖에 드릴 수가 없습니다. 예, 잘 이겨내야 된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위믹스 mainnet 어, 거버넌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꽤 괜찮은 거버넌스가 들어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장현국 대표가 이 글로벌 거버넌스의 합류에 대해서 많이 언급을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글로벌적으로 좀 인지도 높은 거버넌스가 위믹스에 합류하지 않을까, 저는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실제로 장현국 대표가 위믹스 투자에 대해서도 이런 발언을 한 적이 있었죠. 지디씨 이후에 이런 발언을 했었던 것 같은데, 위메이드가 지금 투자만 하고 있고 투자를 받지 못하고 있는데 그에 대해서 이제 누군가가 답변을 요청했습니다. 장현국 대표한테. 그래서 장 대표가 이런 말을 했죠. 얘들이 들어오는 것만으로 와, 얘들이 들어왔다고? 뭐 이 정도 사람들이 놀랄 정도의 그러한 기업으로부터만 투자를 받을 것이다, 이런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뭐 이상한 애들로부터 위메이드가 투자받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의 큰 임팩트를 가진 그러한 기업으로부터 투자를 받으려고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리고 오늘날에 위메이드의 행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지디씨도 갔다 왔고 뭐 미국에도 자주 왔다 갔다 하고, 그리고 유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는 또 싱가포르에 가서 위믹스 플랫폼을 알리거든요. 그러니까는 꽤 괜찮은 글로벌 기업으로부터 투자받는 일이 저는 정말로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글로벌 기업의 거버넌스 합류 또한 가능한 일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날에는 이런 것들이 당장 우리는 확인할 수 없죠. 내부자만 알겠죠. 근데 이제 객관적인 사실을 토대로 충분히 그 가능성은 열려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이카루스의 P2E 버전이 오픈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 이카루스를 통해서 게임을 즐기면서 또 수익을 올리는 그런 것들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이카루스의 게임성, 그 게임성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또 극찬을 아끼지 않으시더라고요. 다만 운영에 있어서 위메이드가 좀 미숙함은 있었죠. 예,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이카루스를 해봤다, 내가 좀 재밌게 했다 하는 분들은 글로벌 버전으로 이카루스 한번 플레이 해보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자, 그리고 오늘 위메이드가 서강대학교에 십억 상당의 위믹스를 기부 협약 체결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위믹스는 마케팅에 할당되어 있는 위믹스 물량을 활용하는 것이다 보시면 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정말로 위믹스가 마케팅에 잘 쓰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위메이드가 뭐, 뭐 대학에 기부하는 거, 이거를 저는 그리 부정적으로 볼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차피 마케팅에 할당된 물량이고 그 마케팅을 뭐 의미 없는 데 쓰는 게 아니라 차후에 위믹스 플랫폼의 그 인재 영입에 도움이 될 블록체인 관련 대학에 투자하는 것은 꽤 좋은 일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너무 여러분들이 부정적으로만 보시지 마시고 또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관점을 한번 바꿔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코인 구조대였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